해커스 한국사능력검정시험 시대별 기출문제 풀이 심화편입니다. 이제 붕당정치 파트로 들어왔고요. 아마 가장 복잡하다고 느끼는 부분이 아닐까 하는데 여기 오답에 나온 부분이 어떤 사건인지 같이 체크하면서 이론 한번 같이 정리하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부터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네, 요거 현종 때 일어난 사건이고요. 요 사건은 현종의 아버지인 효종이 죽고 난 다음에 그 위에 인조의 계비였던 자의대비의 상복 어떻게 입을 거냐를 놓고서 벌어진 논쟁이다. 상복을 몇 년을 입느냐 가지고 이 시대의 현종 때 논쟁이 두 번 일어나요. 이거는 예송 논쟁이라고 우리가 배운 게 있었죠. 이거는 효종이 장남이 아니었기 때문에 벌어지는 문제인데 원래 일반 양반 집에서 복상기간 같은 거 할 때 뭐 아들이 사망을 하면은 장남이 죽었으면 뭐 삼 년을 입고 차남이 죽었으면 일 년을 입고 이런 게 있어요. 장남이냐 차남이냐에 따라서 복상의 기간이 좀 차등을 뒀던 건데 장남을 우선시하는 거죠. 그런데 이 효종이라고 하는 사람은 봉림대군이에요. 인조의 둘째 아들이란 말이죠. 차남이에요. 근데 차남이니까 원래대로라면 차남이니까 원래 정해진 대로 장남보다 낮게 복상을 하면 되는데 이게 좀 특별한 차남이잖아요. 왕이 된 차남이니까 이거 장남이랑 마찬가지로 봐야 된다라는 분들이 있고, 아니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장남 차남 원래 정해진 거에 하면 돼, 이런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이게 지금 또 세력이 나뉘다 보니까 어떤 세력이 무슨 얘기를 하냐에 따라서 이제 요게 논쟁이 됐던 거예요. 굉장한 탁상공론이기도 한데 실제로 옷을 입는 것 자체가 크게 문제가 됐던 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자기들끼리의 세력 싸움 같은 거였던 거죠. 그래서 이 예송 논쟁에 대한 걸로 옳은 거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먼저 볼게요. 사림과 훈구의 갈등이 원인이 되었다. 사림과 훈구의 갈등이 원인이 됐었던 거는 앞쪽 시기에 벌써 지금 다 나왔어요. 사화라고 하는 게 있었죠. 네 번의 사화를 배웠기 때문에 요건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서인과 남인 사이에 발생한 전례 문제이다. 어, 요게 되겠네요. 이 번이 우선 정답이고요. 나머지 오답 볼게요. 북인이 정국을 주도하던 시기에 전개되었다. 이거는 광해군 시대 일이네요. 아니고 외척 세력인 대윤과 소윤의 대립으로 일어났다. 외척. 외척의 세력 대윤, 소윤 나오면 이거 명종 시기에 윤임 일파, 윤원형 일파 났던 거 기억나시죠? 사화 중에 을사사화가 요렇게 일어나게 됩니다. 아니고요. 오 번 동인, 동인이 남인과 북인으로 분열되는 결과를 가져왔다. 이거는 동인의 분열에 관련된 얘기가 나오는데 예송 논쟁으로 일어났었던 게 아닙니다. 이것도 해당 사항이 없겠죠.
자, 지금 이 번에 보면은 우리가 답을 이 번으로 찾았는데 서인들은 한결같이 주장을 하는 게 왕도 일반 그 일반 법도를 따르는 사람들하고 다를 바가 없다라고 봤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장남이냐 차남이냐 일반적으로 하는 거랑 똑같이 왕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남인들은 아니 그래도 효종이 왕으로 등극한 차남이니까 일반적인 차남이랑 조금 다르지 않냐, 이걸 한결같이 주장을 해왔는데 맨 처음에 일어난 예송에서는 서인 애들이 이기고 그 다음에 일어난 예송에서는 남인이 이겼어요. 이걸 왜 그랬다라고 보긴 좀 어렵지만 그 당시에 현종이 이제 막 임금이 됐을 때에는 아직은 자기가 왕권도 좀 탄탄하지 않고 서인들이 그러라고 하니까 아 저게 맞는가 보다 라고 하다가 두 번째 예송이 일어났었던 시점은 이제 현종도 한 서른 정도 됐을 시점이에요. 그럼 이제 나도 나이도 조금 됐고 왕으로서의 어떤 치세 경력도 있으니까 당연히 누구나 자기 아버지를 좀 예우를 해가지고 해주고 싶겠죠. 아버지에 대한 어떤 대우를 차남이라는 거라기보다는 어쨌든 왕위를 계승했으니까 장남이랑 똑같이 봐야 된다라고 아들이었던 현종도 생각을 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예송에서는 남인의 손을 들어주게 되는 그게 바로 예송 논쟁입니다. 예송이라고 하는 것 자체보다는 이게 어떤 붕당 정치 같은 거에 활용이 되고 있다. 이걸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 번에 이 번으로 답을 찾았습니다. 자, 이 번 보겠습니다. 어, 이거 빈출 마크가 들어가 있네요. 자주 나오는 문제란 얘기겠죠. 가나 사이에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여기 사이를 찾아주면 돼요. 가를 먼저 볼게요. 임금이 전교하기를 내 생각에는 허적이 혹시 허견의 모반 사실을 알지 못했는가 했는데 문안을 보니 준기를 상, 준기를 산속 정자에 숨긴 사실이 지금 비로소 드러났다. 그래서 알고도 엄호한 정황이 분명해서 감출 수가 없다. 그래서 허적에게 사약을 내려 죽인 거가 바로 이것 때문이야 라고 나오는데 허적, 허견 요런 거 나온 거 보니까 이 허적이라는 사람이 이미 사약을 받아서 죽은 상황인 것 같아요. 허적 이 부자가 역모에 몰려가지고 죽은 요 사건이 있는데 요때 누구 때냐면 이거 숙종 때입니다. 숙종. 이거는 단순히 이런 사건이 아니에요. 허적이 사실 죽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이 궁중에서 쓰는 기름 천막이 있어요. 기름 천막이 있는데 원래 궁중 기물들은 왕이 쓰는 거죠. 근데 혹시라도 좀 이걸 쓰고 싶으면 왕한테 물어보고 허락을 받고 가져갈 수는 있는데 사실 일반인들이 할 수 있는 건 아니겠죠. 높은 정승 판서들이라면 혹시 왕에게 부탁을 하거나 아니면 왕이 먼저 이거를 알고 이거 좀 갖다가 쓰게 해 이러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 당시에 정승을 지내고 있었던 허적이 자기 집안의 개인 잔치를 하는데 왕한테 묻지도 않고 기름 천막을 가지고 갔대요. 이거는 확실히 잘못된 일이기는 하겠죠. 근데 뭔가 여기를 미리 알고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사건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때 당시에 어떤 남인 계통의 세력이 너무 커지는 거를 조금 원하지 않았었던 숙종이 요거를 좀 빌미 삼아서 세력을 정리하려고 한 게 아닌가 싶어요.
사실은 뭐 기름 천막이 뭐 대단한 거라고. 근데 이거를 가지고 역모까지 얽히게 되더니 제대로 된 진위를 평가하지도 않고 순식간에 사약이 내려가 버립니다. 그래서 중요 인물들이 사망을 하고 나니까 남인들이 막 흔들리게 되거든요. 숙종시대 정치의 특징은 한쪽 계통을 드러내놓고 이뻐하다가 내치거나 드러내놓고 이뻐하다가 내치거나 하는 것들이 반복적으로 나온다라는 거예요. 이 숙종의 정치 스타일이 환국이거든요. 환국. 우리가 왜 환기시킨다라고 하죠? 공기를 전체를 바꾸는 것처럼 정국을 완전히 뒤집어 버리는 거예요. 이런 환국이 세 번 정도 일어나서 서인과 남인이 서로 엎치락 뒤치락 합니다. 그런데 이 환국에 연결된 사람들 중에 여인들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실제로는 여성 편력 때문에 이렇게 한 거는 아니고 정권을 뒤집는데 그 여인들도 뭐 소모가 됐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래서 가에 대한 내용은 첫 번째로 남인을 이렇게 내치면서 서인의 손을 한번 들어준 요런 환국의 첫 번째 버전이 나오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환국이 총 세 번 정도 있어요. 이거는 경신환국이라는 겁니다. 경신환국. 자, 나를 좀 볼게요. 임금이 또 명하기를 국운이 평안하고 태평함을 회복하여 중전이 복위했으니 중전이 다시 돌아왔다란 뜻이겠죠. 이때 복위된 중전은 여러분들이 한 번쯤 들어보셨던 인현왕후가 될 겁니다. 백성에게 두 임금이 없는 것을 고금을 통하는 도리다. 장씨에게 내렸던 왕후의 지위를 거두고 희빈을 내려서 주도록 하자. 다만 세자가 조속으로 문안하는 것은 폐하지 말라라고 하는데 이거 장희빈이죠. 장희빈이 옛 작호라고 하는 거 보니까 왕비가 한번 됐다가 쫓겨나는 시점인 것 같아요. 이거는 갑술환국입니다. 갑술환국이 있고요. 경신환국으로 남인이 내려가고 서인이 올라가요. 그러다가 중간에 무슨 환국이 한 번 더 있었고 마지막으로 이 갑술환국이 있으면서 이 장희빈이 다시 폐하고 인현왕후가 올라가는 그런 사건이 있게 돼요. 요 가운데에서는 이것 때문에 서인들이 내려가고 중간에 남인들이 예쁨을 받으면서 이 남인 계통의 왕비였던 장희빈까지 예쁨 받는 게 이 가운데에 들어가야 되는 얘기예요. 자, 요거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경신환국이랑 갑술환국 사이에 있었던 사건이에요. 일 번 양재역 벽서 사건이 발생하였다. 이 양재역 벽서 사건은 명종 시기에 있었던 거잖아요. 명종 시기에 그 문정왕후의 치세에 관련해서 사람들이 요거에 대해서 모함을 하는 내용이 있었는데 요거 때문에 일어났었던 외척 간의 어떤 갈등이 있었어요. 이거는 명종 시기로 들어가는 거니까 요 시대랑 맞지가 않아요. 송시열이 관직을 삭탈당하고 유배되었다. 일단 이 번이 맞는데 우선은 요 사건이 경신환국에 있고 나서 서인이 정권을 잡아요. 이 서인의 대장 역할하는 사람이 송시열이에요. 근데 이게 너무나 막강했던 모양인지 송시열이 이러쿵저러쿵 사사건건 숙종이 하는 일에 반대를 하기 시작합니다. 중간에 뭐가 일어나냐면 장희빈을 이제 예뻐하기 시작하잖아요. 장희빈을 예뻐하는 와중에 장희빈이 아들을 낳아요. 이게 숙종의 첫 아들이에요.
숙종이 스물여덟 살에 첫아들을 봐요. 옛날 치고는 되게 늦은 나이입니다. 그래서 너무 예뻐한 나머지 왕비가 그 당시에는 장희빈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장희빈이 낳은 아들을 원자로 책봉하려고 해요. 원자. 우리가 사극에서 보면은 원자도 나오고 세자도 나오고 하잖아요. 원자가 뭐냐면 얘는 자동으로 나중에 커서 세자가 되는 거예요. 세자가 될 왕자를 원자라 그래요. 얘를 원자 책봉을 한다는 건 아직 인현왕후가 되게 젊어요. 인현왕후가 정식 왕비가 아들을 낳을 수도 있는데 그 가능성을 완전히 지금 왕비의 아들이 세자가 될 가능성을 지금 제거해버리는 거거든요. 지금 이 아이가 장희빈의 아이가 원자가 되면 소용이 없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다른 사람들이 지금 위태로운 게 이 왕비 쪽 사람들은 이거는 두고 볼 일이 아닌 거죠. 송시열이 그 서인 쪽 사람이고 이 인현왕후는 서인 쪽 계통의 왕비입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일인 거죠. 그래서 송시열이 총대를 메고 아니 그건 안 될 말입니다. 아직 왕비가 저렇게 젊으신데 무슨 후궁이 낳은 애를 원자로 책봉을 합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때에는 송시열이 자기한테 뭐라고 하는 거 일단 마음에 안 들고 그리고 실제로 장희빈을 예뻐했던 것도 있어요. 그래서 숙종 생각에는 이 송시열을 살려두면 이런 일이 반복돼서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송시열에게 사약을 내리는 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감히 명, 그 중요한 원자 책봉을 방해했다라는 걸 죄명으로 삼아서 송시열의 관직을 아예 없애버리고 유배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 안 끝난 거죠. 유배를 보내고 유배지를 옮겨 다니고 올라오는 과정에서 중간 기착지 같은 데서 사약을 내려가지고 기습적으로 죽이게 되는 사건이 벌어져요. 이런 종합적인 거를 두루두루 해서 또 한 번의 환국이 오기 사이에 있습니다. 이게 기사환국이에요. 송시열이 관직 삭탈당하고 유배당하고 서인 쪽이 꼬로록 몰락을 했었던 요게 기사환국입니다. 이 번으로 정답을 찾아주면 되고요. 나머지 것들 볼게요. 자의대비 복상 문제로 옷 몇 년 입을 거냐 이거 나오는 건 예송 논쟁이에요. 이거는 이 숙종 시기가 아니고 이 현종 시기의 일이기 때문에 해당 사건이 없고 정여립의 모반 사건으로 기축옥사가 일어나는 거는 이건 선조 때입니다. 선조. 선조. 붕당의 폐해를 막기 위해서 탕평비가 세워지는 거는 숙종의 뒤에 나오는 영조 시기의 일이에요. 그래서 사이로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이 기사환국 자체를 언급한 이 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번에 이 번으로 정리를 했고요. 삼 번으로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삼 번. 다음 상황 이후에 전개된 사실로 옳은 것은 이거 뒤에 나오는 거 뭔지 고르는 그런 문제네요. 자, 임금이 말하기를 송시열은 산림의 영수로서 나라의 형세가 험난한 때에 감히 이 뭐 할 때 하는 거죠? 화내기 전에 하는 얘기죠. 감히 원자의 명호를 정한 것이 너무 이르다고 하였으니 삭탈관작하고 성문 밖으로 내쳐라. 반드시 송시열을 구하려는 자가 있겠지만 그런 자는 비록 대신을 하더라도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아주 무시무시한 어떤 명을 내리고 있는데 송시열이 그때 사람들 사이에서 존경을 되게 많이 받고 세력이 되게 큰 서인의 영수거든요. 그런데 이 송시열을 관직을 뺏고 성문 밖으로 내치는 유배를 보내면서 누군가가 상소를 올릴 법도 하지만 그거 용서하지 않겠다고 왕이 지금 으름장을 놓는 장면이에요. 이거 지금 기사환국이죠. 기사환국으로 서인이 몰락하는 장면이에요. 그러면 서인이 몰락하면 서인 쪽의 여성이었던 인현왕후도 몰락을 같이 할 것이고 장희빈이 올라가고 남인이 같이 더블로 올라가겠죠. 그거 한번 찾아볼게요. 공신 책봉 문제로 이괄의 난이 일어나는 거는 인조입니다. 이거 인조 때 공신이죠. 정여립 모반 사건으로 옥사, 기축옥사가 발생하는 거 선조입니다. 선조. 허적과 윤휴 등 남인들이 대거 축출되었다. 이 사건 있었죠. 그 기름천막 사건, 그리고 나중에 모반이 있었다라고 해서 기습적으로 사약을 내려버리는 이 사건은 환국은 맞는데 이거 전에 일어났었던 경신환국이에요. 이거는 경신. 순서상으로 이거 뒤가 아니고 이거 전에, 이 전에 나올 수 있는 일이네요. 아닙니다. 북인이 서인과 남인을 배제하고 권력을 장악했었던 시기는 광해군 시기입니다. 광해군 시기가 지나면 북인은 이제 없어져요. 더 이상 언급이 되지 않아요. 인현왕후가 폐위되고 희빈 장씨가 왕비로 책봉이 되죠. 서인 쪽이 꼬르륵 몰락을 하고 자동으로 남인이 올라가면서 남인 계통의 장희빈이 올라가고 인현왕후는 폐위가 됩니다. 자, 오 번이 정답이 되겠죠. 오 번, 삼 번에 오 번으로 정답 찾고 사 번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사 번. 가나다를 일어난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은 여기서 아까 봤었던 환국 내용이 지금 정리가 되겠네요. 임금이 권례에 있었던 기름 먹인 장막을 허적이 벌써 가져갔음을 듣고 분노하여 이르기를 권례에서 쓰는 것을 마음대로 갖고 가는 거는 한 명에도 못하던 짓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임금이 허적의 당파가 많아 기세가 당당하다는 말을 듣고 그들을 제거하고자 결심하였다. 그러니까 왕이 쓰는 천막까지 말도 안 하고 막 가져갈 정도면 이 사람의 기세가 지금 등등하다는 거겠죠. 그게 또 못마땅한 겁니다. 숙종이 이름난 왕권지 좀 강했던 사람 중에 하나이기도 하겠죠. 그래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 이걸로 인해서 이 허적으로 대변됐었던 남인들이, 남인들이 기세가 등등했었던 사람들이 꼬르륵 가라앉게 되는 환국이 일어나게 되죠. 이것 때문에 경신환국이 있었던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는 남인이 내려가고 서인이 올라가게 되는 사건이 벌어지는 거죠. 자, 나를 볼게요. 비망기를 내려서 국운이 안정되어 왕비가 복위하였으니 백성에게 두 임금이 없는 것을 고금을 통한 의리이다. 장씨의 왕후 자리를 거두고 옛 자코인 희빈 내려 주되 세자가 인사하는 거는 그냥 하도록 해라. 장희빈의 몰락이 나오고 있네요. 근데 요거는 갑술환국입니다. 마지막에 일어난 환국이고요. 이걸로 남인, 남인이 내려가고 서인이 다시 올라가요. 인현왕후 복권됐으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고 달을 보겠습니다. 임금이 말하기를 송시열은 산림의 영수로서 나라의 형세가 험난한 때에 감히 원자의 명호를 정한 것이 너무 이르다라고 하였으니 이거는 이제 장희빈 아들 얘기하는 거겠죠. 삭탈 관작하고 성문 밖으로 내쳐라. 반드시 구하려는 애가 있긴 하겠지만 그럼 나 가만 안 둬? 라고 지금 경고하는 장면이죠. 이거는 서인, 송시열이 몰락하는 장면입니다. 여기서 얻은 권한이 다시 꼬르륵 내려가는 장면인데 이거는 기사환국이죠. 기사환국입니다. 자, 순서대로 보자면 경신환국이 먼저 있었어요. 요게 먼저 있어서 서인이 정권을 잡는 상황이 옵니다. 그러다가 경신환국 다음에 기사환국이 있어가지고 서인이 다시 내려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서인이 올라옵니다. 왜냐면 이, 이 숙종의 특징은 한 계파에게 한 당파한테 힘을 너무 몰아주는 상태로 오래가지 않아요. 이걸 주기적으로 바꿔요. 그래서 손바닥을 뒤집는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정치한다고 해서 환국 정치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하면서 이 환국의 특징이 자세히 보면은 남인과 서인들끼리의 정치 싸움 같겠지만 이 중심에 항상 왕이 있어요. 환국을 일으키는 거는 숙종이에요. 숙종은 이 환국을 한 번씩 일으킬 때마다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을 한 번씩 정리할 수가 있었고 왕권이 강해집니다. 이 환국 정치를 할 때마다 숙종의 왕권은 계속 한 번씩 리프레시로 올라갔다라는 거 한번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순서대로는 지금 순서대로 가장 먼저 와야 되는 건 가가 먼저 와야겠죠? 그러면 가로 시작하지 않는 거 그냥 지워버리세요. 가로 시작하지 않는 것들 전부 지워버릴 수 있겠고, 그러면 삼, 사, 오 번은 그냥 지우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 번 아니면 이 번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 자, 경신환국이 먼저고 그 다음에 서인이 올라왔고 서인이 내려가는 턴이 나와야 되니까 다가 나와야 돼요. 가, 다, 나로 찾을 수가 있어서 이 번으로 정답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단계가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고 서인이 두 번 정권을 잡아요. 그러면 환국이 세 번 있는데 두 번 잡으려면 따닥으로 나올 수가 없잖아요. 시작이랑 끄트머리에 서인이 정권을 잡는 사건이 배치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기억을 좀 해주시고 이 사 번에 이 번으로 정답을 찾았습니다. 자, 이제 페이지 넘어가서 오 번 한번 풀어볼게요.
다음 상황 이후에 전개된 사실로 옳은 것은 이거 뒤에 뭔 일 있었는지 지금 볼 거예요. 자, 이 사람 누군지 찾아보겠습니다. 기사년 원자 명호를 정한 것에 반대한 송시열의 관직을 회복시키고, 어, 회복시키래요. 제사를 지낼 수 있게 다시 얘를 명예를 회복시켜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뒤에 뭐가 있느냐? 우리가 환국이 세 번 있었죠. 경신환국이 있었고 기사환국이 있었고 갑술환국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 송시열의 몰락하고 사망하게 되는 사건은 요 사건인데 지금 이 사건이 끝나고 다시 명예가 회복되는 요 시점에 들어와 있는 것 같죠? 그럼 요 시점과 이 이후 시점으로 찾아주면 되겠네요. 소론과 노론이 전국, 정국을 주도하였다. 소론과 노론이 언급이 되려면 서인에서 분리를 한 거예요. 서인들끼리 분리를 했단 얘기예요. 서인들끼리 분리를 했는데 자, 경신환국에서 서인승, 그 다음에 기사환국에서 남인승, 그 다음에 갑술환국에서 남인 다시 내려가고 서인이 승, 최종적으로는 서인만 남았어요. 그러다가 이 서인들이 자체적으로 자기들 내부에서도 남인들이 이제 어떻게 할래? 이런 거를 가지고 또 분리가 돼요. 그래서 소론, 노론이 됩니다. 원래 서인 덩어리가 한 번 더 찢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뒤에 나올 수 있는 얘기긴 하네요. 자, 일 번이 좀 헷갈리면 나머지 것들 한번 보겠습니다. 외척 간의 대립으로 을사사화가 일어나는 건 이거 뒤에 나올 수가 없죠. 이거 앞전에 있었던 명종시기 일입니다. 명종시기. 허적과 윤휴 등 남인들이 대거 축출되는 거는 이거 이전에 경신환국의 일이니까 이후가 아니라 이전으로 넘어가죠. 이거 아니네요. 북인이 서인과 남인을 배제하고 권력을 장악하는 건 광해군 때 일입니다. 더 이전의 일입니다. 광해군이니까. 정여립의 모반 사건, 정여립이 활동했었던 시기, 기축옥사 일어나는 시기, 선조 시기입니다. 더 앞의 시기 일이죠. 그래서 정답은 이거 뒤에 일어날 수 있는 일 번으로 시기 상황 잡아줄 수 있겠습니다. 자, 오 번에는 일 번으로 답 찾고 육 번 내려가 볼게요. 육 번. 밑줄 그은 이 왕이 추진한 정책으로 옳은 것은 명릉은 이 왕과 왕비인 인현왕후의 무덤입니다. 어, 인현왕후 나오는 거 보니까 숙종이네요. 숙종, 네, 숙종입니다. 숙종이 추진한 정책으로 옳은 거 골라볼게요. 여기 밑에 또 경신환국도 나오고 대동법 확대했다고도 나오네요. 여기서 숙종의 업적이 요것도 있다라는 거 같이 기억해주고 넘어가겠습니다. 수도 방어를 위해서 금위영을 창설하였다. 잘 모를 수 있어요. 나머지 넘어가 볼게요. 국가의 통치 규범인 경국대전을 완성하고 반포하는 거는 성종이 하는 거죠. 성종. 앞쪽에 나왔었던 성종이 하는 거고요. 청나라의 요청으로 나선 정벌에 조총부대를 파견하는 거는 효종이 하는 일입니다. 효종.
효종. 농민들의 군역 부담을 줄여주고자 균역법을 시행하였다. 이거는 영조가 하는 일입니다. 숙종 다음 턴에 나오는 영조가 하는 거고요. 유능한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초계문신제, 초계문신제 나오면 정조가 하는 거죠. 이건 정조 거니까 해당 사항이 없고, 그럼 일 번밖에 안 남네요. 금위영을 창설을 해서 오군영을 완성하는 사람, 이거 숙종입니다. 군대를 창설해서 군부대를 정리하는 거. 우리가 이전 시기에는 청나라 눈치 보느라고 뭘 제대로 못하거든요. 거기서 숙종 시기에 오면은 왕권이 서서히 강해져가지고 백두산에 정계비도 세우고, 이거 청나라하고 영토 분쟁을 정리하는 거거든요. 요런 게 되려면 왕권이 세져야 돼요. 숙종의 업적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 포함해서 이거 세 개 같이 연결해서 기억을 해두고 숙종 거 육 번은 일 번으로 정답을 찾아주겠습니다. 자, 그럼 칠 번으로 다시 올라가서 각 국가에 대한 조선의 대외 정책으로 옳은 것을 골라볼게요. 오늘 알아볼 지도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라고 나오는데 어, 이 지도는 의주에서 연경에 이르는 경로를 표시한 것입니다. 조선의 사신들은 이 경로를 따라서 이 국가로 왕래를 했는데 이 사행에 참여한 만상은 국제무역으로 많은 돈을 벌기도 했습니다. 지금 의주, 연경, 만상, 흔 이렇게 힌트가 나오고 있는데 지도를 통해서 보면은 우리나라 국경을 넘어서 중국 쪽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는 게 지금 보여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누구를 추정해 볼 수가 있냐면 아, 연경이라고 하는 건 청나라 수도 안쪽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청나라에 연행사라는 걸 보낸 게 있거든요. 그 행렬도를 지금 지도로 표현을 해놓은 걸로 볼 수가 있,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찾아야 되는 이 국가는 청나라입니다. 청에 대한 조선의 대외 정책으로 옳은 거 골라볼게요. 박위를 파견해서 근거지를 토벌을 했다. 박위. 이 고려시대 때 일인데 창왕이 하는 거거든요. 근거지를 토벌한다. 스시마, 대마도를 토벌하는 얘기입니다. 왜군을 토벌하는 얘기인데 요거는 고려시대 때 박위 파견하는 거 한번 나오고요. 조선시대 때 이종무, 그 세종 때 이종무를 보내가지고 스시마 한번 다시 정벌을 하죠. 요건 청이 아니고 일본 왜구에 해당하는 얘기입니다. 백두산 정계비를 세워서 국경을 정했다. 어, 이거 숙종이 하는 거죠. 청나라하고 우리나라 국경 설정하는 거 이걸로 합니다. 일단은 이 번이 답이에요. 한성에 동평관을 두어서 무역을 허용했다. 이거 일본에 해당하는 일이고요. 쌍성총관부를 공격해서 철령의 이북의 영토를 되찾았다. 이거는 공민왕이 하는 거잖아요. 이 요거 쌍성총관부를 공격해서 이북의 영토를 되찾은 거는 그때 당시에 이거는 청나라가 성립도 하기 전의 일이니까 해당 사항이 없죠. 포로 송환을 위해서 유정을 회답 겸 쇠환사로 파견한 거는 임진왜란 이후의 일입니다. 그러면 일본을 대상으로 했던 거라고 알 수가 있으니까 오 번도 아니구나 라는 걸 볼 수 있고 정답은 이 번으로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팔 번. 가나다를 일어난 순서대로 옳게 나열을 한번 해볼게요. 조선 후기에 군사 조직을 어떻게 정비했느냐. 이괄의 난 이후에 수도 바깥쪽의 방어를 위해서 총융청을 설치했다. 이괄의 난 일어나는 거, 이거 인조식입니다. 인조. 농공행상이 잘 안 돼가지고 한번 반란이 있었죠. 나를 볼게요. 포수, 살수, 사수의 삼수병 체제로 훈련된 훈련도감을 조직을 했다. 상비군 위주로 이제 이것만 하는 군인들이 필요하다. 그래서 약간 업그레이드 버전의 어떤 군대를 이제 만들어낸 거. 이거 훈련도감 만든 거는 선조식입니다. 선조. 자, 달을 볼게요. 국왕의 호위와 도성 수비 강화를 목적으로 금위영을 창설하였다. 네, 이거는 숙종이 하는 일입니다. 그럼 임금 순서대로 언급을 해보면 뭐가 먼저죠? 우리가 외웠을 때 그 조선시대 왕 얘기할 때 태정태세 외우실 때 광, 인, 효, 현, 숙, 경, 영, 정순, 헌철, 고순 이렇게 외우지 않나요? 이거 쭉 한번 써보시고 지금 광해군 앞에 뭐 선조 넣어줄 수 있겠네요. 이런 식으로 나오면 선조 있고 지금 인조 있고 숙종 나오니까 선조 먼저, 이거 나 먼저, 그 다음에 인조 나오고 가, 다. 이 순서대로 나오면 되겠네요. 나가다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정답은 삼 번으로 여러분들이 답을 찾아줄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를 무슨 왕인지 파악이 되시면 일단 쓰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태정태세를 못 외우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이 문제 풀 때 생각보다 태정태세가 도움이 많이 돼요. 어떤 왕의 업적과 어떤 왕의 업적이 좀 헷갈리면은 이거 앞뒤를 계산하기 위해서 한번 이렇게 한 챕터 정도를 써놓고 보면은 생각보다 이거 순서 맞추는데 도움이 많이 되니까 요거 한번 써가지고 하나씩 체크하는 방식으로 답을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팔 번까지 지금 문제를 풀어봤는데 붕당에 대해서 지금 나왔어요. 근데 이 붕당이 한번 만들어지고 나니까 잘 없어지지를 않잖아요. 그래서 이 뒤에 나오는 임금들의 어떤 큰 고민은 자꾸 사람들이 막 치고받고 싸우니까 이걸 싸우지 않고 정치를 이끌어가는 그거를 좀 조절하는 노력을 많이 합니다. 붕당 정치를 안정적으로 좀 안정화시켜가지고 끌고 가기 위해서 탕평 정치 같은 거 나오게 되는데 요 다음 강에서는 그 탕평 정치와 관련된 내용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